일본에 있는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늦게나마 장학금을 주게 되어서 마음이 착잡합니다. 진작에 일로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일본강 해결이 안 나고 있다가 보니 늦어서 하게 되어서 미안합니다. 장학금을 지불하는데 내가 꼭 가야 하는데 몸이 시원치 않아 지금 내가 가지를 못하고 대변인이 가게 되어서 영상으로 인사하게 되어서 대단히 송구스럽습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자제하지 말고 열심히 공부해서 훌륭한 학생이 되도록. 우리들이 일본한테 그렇게 당했구만은 아직까지도 일이 끝나지 않고 여러분들도 힘을 지대로 못 쓰고 있는 것을 볼 때에는 너무나도 가슴이 아픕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왜 동족끼리 싸워야 합니까? 지금 통일이 될까방 일본이나 미국이나 지금 자만 노는 것 같아. 어떠한 일이 있어도 서로가 화합해서 남북 통일이 되어 전쟁 없는 나라, 평화의 나라가 되어서 서로가 왕래하고 서로가 받들어서 잘 살도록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힘을 모아야 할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일이 있어도 통일이 되도록. 내가 클 때는 나라도 없었어요. 일본한테 나라를 빼앗기고 나라 없는 세상을 살아갔댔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은 조국이 있잖아요. 조국이 있으니까 열심히 잘 자라서 앞으로 우리나라가 훌륭한 나라가 되도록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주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에는 내가 여러분과 만나게 될 터니 요번에는 너무나도 미안하고 송구스럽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